처음 하시는 분도 반가부좌라 해가지고 반가부좌를 하실 때는 왼 다리를 허벅지에 이렇게 깊게 붙입니다. 자, 따라 해보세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 오른 다리를 요 위에 가볍게 이렇게 얹어 놓아요. 아니, 바꿔도 괜찮습니다. 그냥 하시다가 또 다리가 저리거나 아프시면은 또 바꾸면 돼요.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앉는 것은 우리가 오래 앉기 위해 해가지고 편하게 앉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이게, 이게 자체가 그 하는 건 없으니까 이렇게 앉으시고 그 다음에 앉으시고 나면은 제일 중요한 것은 요 엉덩이 회음부에서부터 척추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 그 경추 목을 통과해가지고 머리 저녁을 호흡에 한번 집중하면서 내가 얼마만큼 내가 호흡에 집중 잘 하고 있는지, 내가 들숨이면 들숨을 알아차리고 날숨이면 날숨을 알아차리는지 이렇게 하면서 오늘 한번 같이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벌써 다 모이셨네. 자, 우리 각도가, 예, 절에서는 이쪽 분은 이제 처음이시라니까. 학교 같으면 이제 회장님, 참선반의 회장님. 근데 절에서는 회장 이런 말 안 하고, 어, 입승, 스님이 하면 입승 스님. 일반 제가 참선반이니까 입승거사님. 근데 또 좀 더 이쁜 이름이 따라해보세요. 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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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중셔 그러죠. 근데 이제 기쁠 열자, 어, 대중중자, 대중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 옛날에 지은 이름인데 요즘 민주시대에도 맞는 이름이에요. 지금 대통령도 우리가 뽑으면 국민의 일꾼 그러죠. 국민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이 대통령이다, 민주주의에서 그러는데, 야, 그 천년 전에 그 회장이라 안 부르고 그 책임자를 기쁠 열자, 대중중자, 대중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는 게, 이야, 좀 기발하죠, 그죠? 그, 그 시절 어떻게 열중, 대중을 기쁘게 해준다, 그런 이름입니다. 자, 일단 모두 일어나 보십시오. <clears throat> 부처님을 향해서 일단 서십시오. 기존의 왼쪽에는 참선 현재 하안거 삼 개월 정진하시는 분들이고, 또 오른쪽에는 이제 또 철야 참선에 관심을 갖고 오신 분들입니다. 일단은 어, 알든 모르든 에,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합장하시고 안배하십시오. 자, 절 세 번 하고.
자, 보세요. 이쪽 초보자 오른쪽. 이제 세 번 절하고 세 번 절하고 이 스님이 죽비를 딱 한 번 더 치, 두 번 치죠. 그러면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시죠. 자, 서로 이제 마주 보세요. 마주 보고 서로 마주 보고 또 담배. 자, 모두 부처님 앞에 일단 서십시오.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시고 공양받아 마땅하시며 스스로 올바르게 깨달으신 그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부처님 승단에 귀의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희들이 백양사 대웅보전에서 철야 참선 공부를 시작합니다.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의 자성 광명을 깨달아 우리의 참나를 깨달아 우리 가족과 이웃과 모든 인류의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정진하겠습니다. 우리도 부처님같이 역대 도인 스님들같이 언하에 깨달아지다. 즉각적으로 깨달아지다. 찰나간에 깨달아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자, 모두 이제 그대로 앉으시는 게 좋을 법한데 앞을 보는 것보다 이제 부처님 보면서, 자, 전부 그대로 한번 앉아보십시오. <clears throat> 음, 참선 공부를 어렵게 설명하려면 끝도 한도 없고 또 쉽게 설명하면 아주 쉽습니다. 에, 책을 보지 않고 또 뭐 신문이나 방송이나 일체 그런 걸 보지 아니하고 오로지 이 호흡을 관하면서, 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공부거든요. 자기 내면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본다. 어, 묘한 말이긴 한데 끊임없이 호흡을 놓치지 않고 호흡을 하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다시 나는 누구인가. 그걸 경상도 버전으로 이먹고, 이 무엇인가를 경상도, 어, 비스무리한 사투리로 이먹고, 이 먹고. 그래서 강력한 이제 의심을, 어, 가지고 해야지 한 삼십 분, 사십 분 우리가 지금 앉아 있을 건데, 예, 여덟 시 이제 십 분부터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초보자도 있고 하니까 여덟 시 십 분이 하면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사십 분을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 쉬고 다시 아홉 시부터 또 사십 분. 그래 하다가 중간에 이제 개인 사정상 또 가실 분은 자율적으로 하는 거니까 가셔도, 어, 무방합니다. 다만 앉아있을 때 호흡을 이제 놓치지 않고 쭉 깊은 호흡을 하고 내쉬고, 들이마시는 숨을 들숨, 아랫배 힘을 또 줄 때까지 들이마시고, 어, 굳이 멈출 필요는 없는데 들숨, 멈춤, 날숨, 그런 원리로 합니다. 들이마시고 아랫배에 힘을 딱 주면서 한 뭐 일 초 잠시 멈출까 말까 그냥 자연스럽게 또 내쉬는 거죠. 내쉬는 숨을 날숨, <clears throat> 들숨, 아랫배에 힘주고 쭉 다시 내쉬는 거죠. 들숨, 아랫배에 힘주고 멈춤, 바로 내쉬는 거죠. 멈춤이 힘들 경우에는 그냥 들숨, 날숨만 챙기면 됩니다. 쭉 들이마시고 아랫배에 힘주고 배꼽 아래 또 쑥 내쉴 때 배가 쑥 꺼집니다. 들이마실 때 배가 불룩 배꼽 아래까지 나오도록, 그리고 내쉴 때는 쭉 배가 꺼지죠. 그러면서 이 먹고 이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이것이 무엇이지? 무엇이지? 그 의심을 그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다른 전, 우리 전통식으로 화두를 들고 하시는 분들은 왜 삼세근을 부처라 했나? 왜? 부처가 무엇냐고 질문을 했는데 두근 백근도 아니고 왜 삼이 세근이라고 했을까? 그 이상하네. 왜 세근이라고 했지? 왜? 또는 어째서? 왜? 어째서? 그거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어, 습관적으로 삼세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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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먹고, 이먹고, 이먹고 이렇게 염불하듯이 습관적으로 하고 의심이 없이 하면 한 십 분, 이십 분 앉아 있으면 금방 지루해지고 자기 자신이 온 다리가 꼬이고 아프고 이제 그렇죠. 근데 의심을 계속 반복적으로 일으키면 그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십 분, 삼십 분이 금방 지나갑니다. 다른 생각이 치고 들어올 여유도 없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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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 부처를 물었는데 삼세근을 부처라 했나. 이 오른쪽에 지금 처음 참석하신 분들은 나는 누구인가? 이목구가 바로 안 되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내가 홍길동인데 내 지금 이름 홍길동 말고 그거 말고 계속 그거 말고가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오십 살인데 사십 살, 스무 살, 열 살, 세 살, 한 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 뱃속에 들어오기 이전에 나는 또 누구지? 도대체 나는 누구야? 어디서? 나는 어디서 온 거야? 엄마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 들어오기 전에 내가 어디 있었지? 계속 소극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냥 원초적인 딱 질문 하나만 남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에게 부여된 붙은 그 이름은 다 내가 아닌 거죠. 그냥 필요에 따라서 홍길동이, 김길동이 이름만 지어놓은 건데 그게 나의 진짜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 나는 누구인가 그것만 딱 초점을 맞추고 눈은 가급적이면 이제 뜨고 자기 에, 목전 눈 앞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앞을 지그시 눈을 뭐 내리깔고 코끝을 보러 하는데 그럼 너무 또 어지러우니까 코끝을 보지 마시고 그 앞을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초보자는 나는 누구인가? 그 앞에 큰, 어, 검정 글씨로 이 오른쪽에 지금 처음 참석하신 분들은 나는 누구인가? 지금 이목구가 바로 안 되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내가 홍길동인데 내 지금 이름 홍길동 말고 그거 말고 계속 그거 말고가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오십 살인데 사십 살, 스무 살, 열 살, 세 살, 한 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 뱃속에 들어오기 이전에 나는 또 누구지? 도대체 나는 누구야? 어디서? 나는 어디서 온 거야? 엄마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 들어오기 전에 내가 어디 있었지? 계속 소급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냥 원초적인 딱 질문 하나만 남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에게 부여된 붙은 그 이름은 다 내가 아닌 거죠. 그냥 예, 필요에 따라서 홍길동이, 예, 김길동이 이름만 지어놓은 건데 그게 나의 진짜 이름이 아니라는 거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 나는 누구인가 그것만 딱 초점을 맞추고 눈은 가급적이면 이제 뜨고 자기 예, 목전 눈 앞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앞을 지그시 눈을 뭐 내리깔고 코끝을 보러 하는데 그럼 너무 또 어지러우니까 코끝을 보지 마시고 그 앞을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초보자는 나는 누구인가? 그 앞에 큰, 어, 검정 글씨로 나는 누구인가 바닥에 쓰여 있다 생각하고 그거를 이렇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화두를 드시는 분은 화두가 자기 앞에 선명하게 나타나도록 그 떠올리면서 <clears throat> 그 화두를 끊임없이 예, 놓치지 않는 거죠.
자기 눈앞에 지금 큰 대문자로, 어, 화두가 쓰여져 있는 거예요. 오른쪽 지금 처음 하신 분들은 나는 누구인가가 자기 지금 법당 앞에 자기 앉아있는 좌복 앞에 마루에 아, 지금 나는 누구인가가 이제 써 있는 겁니다. 어, 그걸 끊임없이 놓치지 않고 지금부터 십 분 됐는데, 자, 우리 포교국장 지범 스님이 죽비를 이제 세 번 치면 <clears throat> 지금부터, 음, 고개를 쳐 들어도 안 되고 고개를 숙여도 안 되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깨심을 쭉 빼고 배꼽을 앞으로 한번 쑥 이렇게 내봐요. 뒤에 이렇게 쑥 내면 자동으로 허리가, 어, 뒤에 허리 척추 꼬리뼈 있는 쪽이, 자, 저를 한번 보세요. 이 초보자 이렇게 쭉 꺼지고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힘들어요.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이렇게, 예, 배를 앞으로 밀어내는 거죠. 밀어낸 상태에서 손은 지금 그냥 자유롭게 두세요. 지금부터 뭐 어려운 이런 거 안 가르쳐 줄 거니까 그냥 자기가 편안한 자세로 손을 앞에다 모으든지 양 무릎 위에 올려놓든지 관계없어요. 편안하게만 앉으십니다. 원칙적으로 왼발을 오른발 위에 이렇게 이제 얹는 거죠. 이렇게. 그게 안 되시는 분은 그냥 자기 앞에 이렇게 살며시 갖다 놓고 앉아도 돼요. 이것을 평좌라고 그래요. 그냥 자기 앞에 이렇게 갖다만 놓고 앉는 거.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반가부좌가 안 되면, 반가부좌가 되면 왼발을 예, 오른쪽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clears throat> 앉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봅니다. 자, 편안하게 한번 해보십시오.